조선왕조 오백십사 년 스물일곱 명의 왕이 이 땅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선의 왕들 평균 수명이 몇 살인지 아세요? 정답은 사십칠 세. 놀랍게도 같은 시대 양반 평균 수명인 오십오 세보다도 짧습니다. 왕이라면 최고의 음식, 최고의 의료진을 갖췄을 텐데요. 왜 조선의 왕들은 더 짧게 살았을까요? 오늘 타임캡슐이 열어드릴 주제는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이 충격적으로 짧은 진짜 이유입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 하나. 조선 스물일곱 명의 왕 중 마흔 살 이전에 사망한 왕이 열한 명입니다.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죠. 가장 짧은 수명을 기록한 왕은 제이 대 정종 그리고 제십사 대 선조의 뒤를 이은 광해군의 동생들 중 일부가 이십 대에 요절했지만 정식 재위기간 기준으로는 단종이 십칠 세에 사사되었고 재위 중 병사한 왕 중에서는 문종이 삼십구 세, 인종은 삼십일 세에 즉위 팔 개월 만에 사망했습니다. 왜 이렇게 짧았을까요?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치적 스트레스입니다. 조선은 유교 국가였습니다. 왕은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라 백성의 아버지이자 도덕적 모범이어야 했죠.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경연에 참석하고 신하들과 토론하고 국정을 처리했습니다. 게다가 당쟁, 신하들은 끊임없이 왕권을 견제하고 파벌 싸움을 벌였습니다. 숙종, 영조, 정조 같은 강력한 왕들조차 심리적 압박에 시달렸죠. 정조는 할아버지 영조가 아버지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둬 죽이는 걸 목격했습니다. 평생 그 트라우마에 시달렸고 사십구 세에 급서했습니다. 독살설도 있지만 과로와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는 근친혼입니다. 조선 왕실은 왕비를 주로 몇몇 명문가에서만 선발했습니다. 풍양조씨, 안동 김씨, 여흥 민씨 등. 이로 인해 왕실 내 근친혼이 반복되었고 유전적 질환이 대물림되었습니다. 실제로 순종과 영친왕은 후사를 잇지 못했고 헌종은 스물셋에 사망하며 대가 끊겼습니다. 세 번째, 잘못된 의료. 조선시대 의학은 한의학이 주류였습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은 훌륭한 의서이지만 감염병이나 급성질환 치료에는 한계가 있었죠. 특히 천연두, 홍역, 장티푸스 같은 전염병은 왕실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효종은 침을 맞다가 염증이 생겨 사망했고 경종은 게장을 먹고 체한 뒤 한약을 잘못 처방받아 사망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게다가 왕은 함부로 외출할 수 없었기 때문에 햇빛 부족으로 인한 비타민 디 결핍, 운동 부족도 건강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번째, 과도한 업무와 불규칙한 생활. 조선의 왕은 일주일에 이틀만 쉬었습니다. 나머지 닷새는 새벽 다섯 시부터 밤늦게까지 국정을 처리했죠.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 과학기술 발전 등 업적이 대단했지만 그 대가로 당뇨와 안질로 고생하다 오십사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조 역시 하루 네 시간만 자며 개혁 정치를 펼쳤고 결국 사십구 세에 급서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왕이 짧게 산 건 아닙니다. 조선에서 가장 오래 산 왕은 바로 제이십일 대 영조입니다. 무려 여든두 살까지 살았고 오십이 년간 재위했습니다. 영조의 장수 비결은 뭘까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 영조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들었습니다. 둘째, 절제된 식사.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채식 위주로 먹었습니다. 셋째, 꾸준한 운동. 활쏘기와 산책을 즐겼죠. 넷째, 스트레스 관리. 신하들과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탕평책으로 당쟁을 완화했습니다. 영조의 사례는 왕이라는 자리가 건강에 나쁜 게 아니라 그 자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은 사십칠 세. 이유는 정치적 스트레스, 근친혼, 잘못된 의료, 과도한 업무. 하지만 영조처럼 건강관리를 철저히 한 왕은 여든 살을 넘겼습니다. 왕좌는 권력의 자리이지만 동시에 건강을 갉아먹는 독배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과거를 열어 미래를 본다. 타임캡슐이었습니다.